화친에 대한 거절의 표현이면서 모욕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다시 말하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 너희를 노예로 쓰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그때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만일 우리를 구원할 자가 없으면 네게 나아가리라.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은요, 두려웠습니다. 그 두려움은 당장 내 눈앞에 있는 암몬 사람들로 인한 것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 어려움에서 나를 구원할 존재가 없을 것이다 라는 절망 때문이기도 합니다. 왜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절망하고 있었냐면 사사기 28장에서 자신들이 했던 행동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은 온 이스라엘을 향하여 반기를 들었던 베냐민을 심판했던 사건에서 유일하게 출전하지 않았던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자신들이 싸움을 나아가고자 모았을 때 자신들이 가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은 자신들이 다른 지파들의 도움을 받을 자격이 없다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최후의 최후까지도 다른 지파들의 도움을 요청할 생각조차도 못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많은 이들은요, 구원을 위해서 많은 조건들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내가 그 구원을 받을 만한 조건이 있는지를 생각합니다. 여러 가지 조건들로 나의 모습을 재고 재고 또 재다가 혹시 내 그 조건들 몇 가지 중에서 한두 가지를 잃어버리거나 그것이 무너지게 되었을 때, 그리고 내가 잘 해 나가다가 실수하게 되었을 때 우리는 절망합니다. 왜냐하면 나는 더 이상 구원을 받을 수 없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도 눈앞에 있었던 절망 앞에서 자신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 구원받을 수 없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눈앞에 있는 암몬 사람들을 섬겨서라도 이 어려움에서 벗어나고자 하였습니다. 하지만 암몬은 이야기합니다. 너희의 오른 눈을 다 빼어야 화친을 맺겠다. 여러분, 사실 세상이 이렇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어떠한 조건을 가지고 있는지를 끊임없이 비교하며 우리에게 더 많은 것을 요구합니다. 이 정도 주었으면 되었겠지라는 것은 없습니다. 하나를 충족하면 또 다른 하나를 요구합니다. 거듭 네가 그 조건을 충족해야만 나는 너를 존귀하게 여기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실상이 그렇지 않습니까? 화요일 새벽에 보았던 나병에 걸렸던 큰 군대 장관 나아만을 우리가 어떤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처음에는 큰 군대 장관이었지만 그의 약점 나병 때문에 우리는 그를 나병 환자 나아만이라고 부르는 것처럼 말입니다. 하나의 조건을 갖추어져도 무언가 하나 부족한 것이 있으면 그로 인해 그 사람을 무시하는 것이 세상입니다. 또 그 세상에서 말하는 모든 조건들을 쫓아가기만 하다 보면 그 조건을 쫓아가다가 피폐해진 나의 모습과 또 그 조건 수많은 것 중에 어떤 하나 두 개를 놓쳐서 충족하지 못해 절망하는 나의 마음만 남아있을 뿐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사야서 55장 1절 말씀입니다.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하나님은 하나님 앞으로 나아오기만 하라고, 나아오기만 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나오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 구원을 베푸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문제는 무엇입니까? 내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아담과 하와가 비록 선악과를 따먹었을지라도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면 사랑의 가죽옷을 입히십니다. 그런데 사람은 자신이 저지른 죄를 생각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으로 나아오지 못합니다. 숲을 가운데 숨게 됩니다. 탕자도 아버지께로 돌아가기만 하면 새 옷을 입히시고 먹을 것이 가득하게 됩니다. 그런데 자신의 행동을 돌아보고 나의 모습을 바라보니 돌아가지 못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나를 보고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에 있어서는 구원받는 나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나 때문에 구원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사랑하시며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나의 구원이 결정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으로 나아오십시오. 물론 여러분, 세상에서 실패하기 전부터 하나님을 잘 믿으면 가장 좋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을 떠나고 실패했을 때에도 그때라도 하나님 앞으로 꼭 나아와야지만 합니다. 어떤 분들은 전도 나가다 보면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나는 교회에 못 간다 그래요. 아, 왜 못 가세요? 그랬더니 하나님 보기에 부끄러워서 못 가신대요. 왜? 내가 예전에 교회를 다녔었는데 신앙이 있었는데 하나님을 떠나서 너무 많이 너무 오래 살다 보니 아유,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미안해서 부끄러워서 하나님 앞에 나가겠습니까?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내가 세상에서 만난 실패가 도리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된다면 오히려 그것이 나의 은혜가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게로 나아오라, 내가 구원하겠다 말씀하십니다. 나 때문이 아니라, 내 모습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 때문에, 그리고 나를 사랑하시는 우리 예수님 때문에 나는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내가 세상에서 실패했을지라도, 세상의 기준으로 보기엔 아주 작고 초라할지라도 하나님은 나를 구원하신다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어떠한 절망의 순간에도 이것만은 잊지 말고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결국에 최후의 최후가 되자 어쩔 수 없이 부끄러움에도 불구하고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은 구원을 요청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요청을 듣고 사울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었습니다. 그러자 그의 안에 하나님의 거룩한 분노가 크게 일어납니다. 누가 그들을 구원할 것인가? 우리가 해야 하지 않겠는가? 그리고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모읍니다. 사람들은 이제 막 왕이 된 사울을 무시할 수도 있었겠지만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 두려움을 느낀 사람들은 사울 앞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이 모였을 때 사울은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무엘상 11장 9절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무리가 와 있는 전령들에게 이르되 그들이 기뻐하니라. 아멘. 이스라엘이 모였을 때 사울이 전령들을 먼저 보내면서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구원을 받으리라. 이 말을 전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절망 가운데 있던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소망을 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구원받을 때까지 그 소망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해줍니다. 여러분, 우리를 죽이는 것은요, 실제로 내 눈앞에 닥친 어려움 때문만은 아닙니다. 물론 그것 때문에 죽을 수도 있죠. 그런데 우리를 더 말라 죽이게 하는 것은 점점 더 다가오는 어려움이 나를 죽게 만듭니다. 아직 내게 오지 않았어도 올 것이 분명해 보이면 우리는 그것을 실질적인 죽음으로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 때문에 아직 어려움이 완전히 닥치기 전에도 목숨을 잃기도 합니다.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는 눈앞에 암몬이라는 큰 어려움이 예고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들과 약속했던 날짜가 하루하루 다가옵니다. 여러분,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저들에게 눈이 뽑혀 노예로 살아가느니 차라리 죽는 것이 낫지 않겠느냐? 내 삶이 어떻게 될 것인가 두려움에 앉아서 떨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그들에게 복음이 들어옵니다. 소망이 생깁니다. 우리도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구원이 이루어졌습니까? 아니요. 아직 사울은 출발도 안 했어요. 전령들만 보냈습니다. 사울은 아직 오지 않았는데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은 구원이 있을 것이다 라는 소식만 듣고도 그들의 마음에 기뻐합니다. 사울의 그 선포로 그들 가운데 소망이 생겼기 때문에 눈앞의 어려움이 두렵지 않았습니다. 이제 그들은 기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요, 내 삶의 문제가 사라집니까? 취직이 안 되던 사람이 하나님을 믿으면 취직이 됩니까? 돈 문제를 가지고 있던 사람이 기도하면 그 돈이 다 탕감됩니까? 병에 걸린 사람이 기도하면 모든 사람이, 물론 그렇게 역사하실 때도 있지만 모든 사람의 병이 그 즉시로 싹 낫답니까? 그러면 그렇게 되지 않는 사람들의 믿음이 부족한 것입니까? 그렇지 않다는 것이에요. 우리에게는 아직 오지 않았을 때, 아직 우리에게 구원이 오지 않았을 때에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소망의 말씀으로 내가 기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어도요, 내 삶이 지금 당장 변하는 것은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기도해도 왜 하나님은 내 문제는 들어주시지 않고 내 문제는 왜 해결되지 않는 것인가 의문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은 나를 위한 구원의 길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지금 내 눈 앞에는 보이지 않아도, 내게는 그 해결의 길이 보이지 않아도 나는 믿음으로 소망을 가지고 현재의 고난을 견딜 수 있는 것입니다. 아직 실질적인 구원은 오지 않았지만 우리는 믿음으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그 구원을 소망하며 기다릴 수 있습니다. 주일날 우리 청년부와 나눴던 말씀인데요. 이거 원래 여러분과 나누려고 그랬는데 청년들이 2명이나 예배드리러 와서 들은 얘기 또 들어도 은혜 받기를 바랍니다. 누가복음 7장을 보시면 나인성에 있는 한 과부 여인의 독자 하나뿐인 아들이 죽었습니다. 그 독자는 그 여인의 모든 것이었을 텐데 그녀는 그 아들을 잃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 성에 찾아오셔서 그 아들을 다시 살려주셨습니다.
그 여인과 나인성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그 아들을 다시 살려주시는 사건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돌보고 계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구약 성경에 약속하였던 메시아를 하나님께서 보내주실 것을 믿게 됩니다. 여인과 여인의 아들 그리고 나인성 사람들은 소망함으로 말씀대로 하나님의 약속하신 메시아를 기다릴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이 다시 살아났던 아들이 지금 어디 있는지 아십니까? 아마 시간을 좀 더 살기는 했겠지만 그 살아났던 아들도 언젠가는 다시 죽었습니다. 지금은 없습니다. 그리고 이때 여전히 그 나인성 사람들의 삶은 로마의 지배 아래에 있었습니다. 과부의 삶은 여전히 어려웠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구원자가 올 날을 기다리며 소망을 품고 하루하루를 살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소망 없음과 소망 있음의 삶은 하늘과 땅 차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예수님이 함께 하시기에 우리는 소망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응답하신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며 응답을 소망하며 기다릴 수 있습니다. 내가 바라는 응답이 바로 오지 않아도 우리는 소망함으로 기다릴 수 있습니다. 혹 내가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아니야, 안 들어줄 거야 라고 말씀하셔도 우리는 감사하며 받을 수 있습니다. 왜요? 나에게 더 크게, 더 선하게, 더 바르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나아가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서 여러분, 우리는 결국에 승리하는 삶을, 그 소망의 능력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나의 소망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울이 길르앗 야베스의 소망이 되어 준 것처럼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저와 여러분이 이 땅 가운데 이 세상의 빛과 소망이 되어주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소망의 통로가 되어 내가 소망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며 그리고 나를 바라보며 세상 사람들이 소망을 갖게 하는 주님의 소망의 자녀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은요, 사울의 입을 통하여 선포하십니다. 사무엘상 11장 13절 말씀입니다. 13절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사울이 이르되. 아멘. 사울이 이번 사건에 대하여 선포합니다. 여호와께서 구원을 베푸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이 역사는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에게는 동일하게 이 고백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우리 함께 고백해 볼까요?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고백이 나의 삶을 구원을 넘어서, 나의 삶의 구원을 넘어서 영적인 구원으로 인도해 줍니다. 이들이 이렇게 고백하자 사무엘이 백성들에게 선포합니다. 11장 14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오라, 우리가 길갈로 가서 나라를 새롭게 하자. 계속해서 침묵하며 등장하지 않았던 사무엘이 다시 등장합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 화목제를 주관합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 화해가 선포됩니다. 사무엘은 이로써 나라를 새롭게 하고자 합니다. 이로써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나라로 굳게 세워집니다. 그리고 온 이스라엘은 크게 기뻐하게 됩니다. 우리가 이 땅 가운데에서 절망하지 아니하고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구원으로 나아감은 중요합니다. 그리고 내가 예수님으로 인하여 삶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 이 땅 가운데 소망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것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이 땅에서의 삶이, 육신의 삶이 전부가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의 영의 구원, 하나님의 구원을 받아 누려야만 합니다. 예수님을 보면요, 복음서에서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치유를 베푸셨습니다. 그들의 병든 몸을 고쳐주셨습니다. 그럼 여러분, 예수님이 병을 고쳐주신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랐을까요? 그들이 모두 하나님의 구원을 누릴 수 있었을까요? 아쉽게도 성경을 보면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누가복음 17장을 보면 10명의 나병 환자가 예수님의 치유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오직 한 사람, 사마리아인 한 사람만 예수님께 나와 감사를 고백하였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17장 17절부터 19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여러분, 10사람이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런데 나머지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온 자가 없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감사의 고백을 하는 사마리아인을 향하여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여러분, 나병이라는 육신의 병에서 구원받은 사람은 10명이었지만 영적인 구원에 이르는 믿음을 갖게 된 사람은 단 한 사람뿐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한 사람을 지금도 찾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지금도 계속 우리에게 치유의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육신의 문제와 육신의 병과 이 세상의 삶에서 만나는 문제들이 해결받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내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을 믿음으로 이 세상에서 은혜를 누리는 삶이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의 삶이 끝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는 영의 구원을 받아야 합니다. 예수님이 베푸신 치유의 은혜를 받았으면서도 오직 육신의 치유만 기뻐하며 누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은혜로 육신의 은혜뿐만 아니라 영의 은혜를 함께 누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역사하셨음을 고백하며 하나님과 화해를 선포함으로써 그 은혜를 누립니다. 사마리아인이 예수님이 베푸신 그 구원의 은혜의 선포로 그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육신의 구원을 받은 삶을 잘 누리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사마리아인이 감사하였던 것처럼, 이스라엘이 거룩한 삶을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갔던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다시 죄악의 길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 구원의 은혜가 하나님이 나에게 베풀어 주신 것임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거룩하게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을 누리는 방법입니다. 내게 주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내게 소망 주셨음을 기억하며 나도 세상에 소망을 베풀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삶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육신의 문제뿐만 아니라 그보다 더 중요한 영의 구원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예수님께 감사하며 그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나를 통해 하나님의 소망이, 그리고 나를 통해 하나님의 구원이 이 땅에 충만하게 채워지며 그 일 가운데 열심으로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감사해요. 깨닫지 못했었는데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라는 걸 태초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사랑은 항상 날 향하고 있었다는 걸 고마워요. 그 사랑을 가르쳐준 당신께, 주께서 허락하신 당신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더욱 이제 나도 세상에 전하리라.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 또 하나의 열매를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 또 하나의 열매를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세상의 기준으로 보기에 부족하고 연약한 나를 주의 자녀로 불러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의 조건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사랑 때문에 내가 구원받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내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절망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하기에 내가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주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내가 이 육신의 고단 가운데에서도 주님을 바라보며 이 시간을 견디어 나아가는 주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내가 이 땅 가운데에서의 삶뿐만 아니라 주님과 함께할 그날의 삶을 기다리며 아버지, 내가 영의 구원의 소망을 바라보며 이 땅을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주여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나를 구원하여 주시고 나를 주님과 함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내 삶에 구원을 베푸시며 아버지 이 땅 가운데 소망으로 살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